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스왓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스왓 분석이라는 거 사실 꼭 해야 되고요. 제가 몇 년 전에도 한번 파이코인 스왓 분석을 했어요. 어, 왜 그러냐면 뭐 모든 거 어떤 거든지 장점이 있고 약점이 있고 또 어떤 기회도 있고 또 위협 요인이 있잖아요. 파이코인이라고 없겠어요? 우리들 각자도 다 강점이 있고 약점이 있고 어떤 기회가 있고 위험 요인이 있고 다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저기 지난번에 여기 이제 KYC 때문에 오셨던 그 파이오니어님께서 어, 이 파이 책을 보다가 어 하면서 월드코인, 어 이거 챗 지피티에서 만든 월드코인에 대한 얘기가 있네. 안동수 박사님이 쓰셨네. 이러면서 책을 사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월드코인이 사실 좀 뭔지 몰랐어요. 그러다가 이제 책이 도착하고 나서 월드코인을 봤더니 이제 안동수 박사님께서 뭐 아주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 뜨거운 감자라고 해서 이제 해주셨는데, 이거를 이제 어 한번 제가 보다 보니까 그래도 어찌됐건 이게 챗 지피티에서 하니까 엄청나게 큰 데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월드코인 이름도 월드코인이에요. 어떤 야망을 갖고 했겠죠. 파이는 정말로 꿈을 드러내지 않고 묵묵히 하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 월드코인은 그냥 어, 파이코인보다 늦게 시작해갖고 파이코인보다 빨리 상장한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데서 했으니까 파이코인이랑 한번 어, 비교를 해서, 또 마침 안동수 박사님께서도 글도 책에 올려주시고 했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해서 스왓 분석을 하게 되면 어, 한번 잘 어, 우리 회원님들이 파이코인에 대한 또 다른 확신을 가지고 계시고 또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고 어, 파이코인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시고 더 열심히 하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스왓 분석 정말 중요하죠. 그러니까 무조건 좋다고 그럴 수만 없잖아요. 나쁜 게 있고 위험 요소가 있고 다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걸 한번 보게 되면 월드코인 오늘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천구백삼십육 원이더라고요. 일 달러가 좀 넘는 가격이죠. 뭐 한때, 한때 천오백 원 가까이 갔었지만 삼월 달에 그렇게 갔었지만, 아, 지금은 뭐 그냥 천구백삼십육 원 이 정도 되는 가격입니다. 어, 세상에 나온 거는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백억 개네요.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예, 백억 개, 총 공급량은 백억 개고 현재 유통되는 거는 어, 사억 개 정도 되는 거예요. 백만 개 중에서 사억 개 계속 채굴하는 거니까요. 나중에 이제 파이코인도 이런 식으로 이제 천억 개의 이제 유통 공급량 이렇게 나오겠죠. 유통 공급량이 제일 중요하죠. 음, 그래서 이제 이거는 천구백삼십육 원이다. 어, 파이는 뭐 사만 IOU 가격이지만 사만 삼천백삼십오 원이고, 어, 단순 비교할 수는 없죠. 파이코인은 지금 open mainnet도 안 간 거고, 얘네는 open mainnet 다 가서 상장을 한 거고, 이런 기본적인 면에서 이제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이 월드 가장 중요한 장점은 제, 뭐 저는 월드코인의 KYC 방식과 이제 파이코인의 KYC 방식이죠. 이 월드코인은 챗 지피티에서 이제 샘 알트먼이라는 사람이 그 챗 지피티를 개사, 개, 개발해가지고 챗 지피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만들었죠. 그러면서 얘네들은 케이와이씨를 뭐를 했냐면 인간의 홍채 인식 데이터. 인간의 홍채 인식 데이터죠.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얘네들 프로그램을 독일 회사가 개발했던데 오알비라고 하더라고요. 참, 이게 이제 홍채 인식 데이터로 했고, 파이코인은 어, 이렇게 이제 liveness check를 하죠. Liveness check를 하는데 홍채 인식은 완벽하게 그 기술에 의존하는 반면 이 케이와이씨는 사람이 동원되죠. 이런 것만 봐도 사람을 대하는 자세가 챗지피티와 파이코인은 다르죠. 그러니까 서양의학에, 서양의학에서 못 고치는 병, 병들이 이제 당뇨병이나 뭐 암 중에서 이제 많이 극복했지만 아무튼 당뇨병하고 암 같은 거는 어, 잘 못 고쳤죠. 점점 점점 고쳐가겠지만 왜 못 고쳤냐? 당뇨병, 암 이거는 기잖아요. 췌장암도 잘 못 고치죠. 그것도 음양의 기운이 바뀐 병으로 동양학에서는 보고 있죠. 아, 그 다음에 당뇨병은 이제 열기, 암은 냉기죠. 근데 기라는 게 이제 이게 영과 일 사이의 데이터로 들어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대상이 인식이 돼야지 분석을 할 텐데 대상 인식이 안 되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월드코인 케이와이씨는 사람을 하나의 여전히 물질로 보는 것이고, 파이코인의 케이와이씨는 사람을 물질의 몸을 갖고 있지만 또 다른 무엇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또 다른 무엇은 뭐 간단하죠. Holy Spirit, 어, 성령이죠. 기계는 성령을 가질 수가 없죠. 기계는 성령을 가질 수가 없죠. 아, Holy Spirit은 이제 어, divine force, 정말 아주 그 다음에 quality and influence of God over the universe of His creature. 그러니까 아, 교회 기독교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하느님이 만물을 창조할 때 만물을 창조할 때 그 넣은 거죠. 거기 이 성령, 이제 불교에서는 불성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성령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인간의 마치 파이처럼 정수로 딱 떨어지지 않는 파이처럼 파이라는 철학 자체가 인간이 하는 것에서는 어디든지 그 인간이 하는 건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그 빈자리가 있잖아요. 그거 그게 상징하는 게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다르다. 그러니까 당연히 월드코인 KYC 방식과 파이코인 K, KYC 방식 하게 되면 파이코인의 승이죠. 이게 사람을 물질로만 보는 거는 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laughs> 번개 맞을 행위죠. 이거 갖고 뭐 이렇게 해서 모은 정보를 잘 지킨다라는 것도 없고, 그래서 월드코인 KYC 방식, 월드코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다른 코인의 KYC 방식과 파이코인의 KYC 방식을 비교하면 SWOT 분석을 하게 되면 이게 가장 그 장점으로 되는 거죠. S가 되는 거죠. SWOT 분석. 자, 이건 장점이라는 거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실 거고, 그러면 그 다음에 뭐냐? 약점은 뭐냐? 플랫폼 차이죠. 이 월드코인 플랫폼은 정말로 챗 지피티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니까 막강하죠. 파이코인 플랫폼은 이제 하나 둘씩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이 월드코인 플랫폼은 일단 뭐 자금력도 다르게 되고 어, 지갑을 만드는 거라든지 발행량이라든지 어, 월드코인은 이제 나름대로 자기네들이 사람을 증명하는 게 그 proof of work나 proof of stake와는 다르고 생체 인식을 통해서 사람을 확인한다라는 거거든요. 생체 인식을. 그러면서 이제 블록체인과 인공지능을 결합한 거죠. 요번에 책에 보면 이제 그 챕터 육에 어, 어느 분이더라, 이거를 굉장히 저도 이거를 좀 자세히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두 분이 써주신 게 있거든요. 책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어, 잠깐만요. 육 장에 쓰셨던데 제가 예, 아, 정원훈님하고 강봉주님 공저로 그 에이아이 기반 상생형 모델을 파이코인에서 선점하자. 제가 이거 보다가 야, 선점은 이미 지피티가 됐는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이게 월드코인하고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제일 좋겠구나. 그러니까 지금 인공지능 기반으로 뭘 하려는 걸 하는데 이게 이미 그 챗지피티가 선두를 치고 나가니까 여기 인공지능 기반으로 가게 될 때는 확실히 파이 플랫폼이 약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강봉훈 님도 이거를 뭐 선점하자라고 썼지만, 예, 챗지피티가 못하는 영역에서 선점할 수 있겠죠. 이거는 확실히 파이코인이 아, 어떤 거대 기업과 경쟁한다고 생각할 때는 약점 요인으로 작용을 하겠죠. 그리고 이, 이 근데 이게, 이게 다른 코인보다도 이게 월드코인 같은 거랑 비교하게 되면 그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게 인간의 홍채 인식 같은 거는 사실 참 가장 중요한 정보잖아요. 이거를 한 기업체가 가져가지고 니네가 뭐, 무슨 짓을 할지는 모르잖아요. 아, 자기네들은 잘한다고 그러죠. 그럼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존엄성, 인간의 가, 최근 들어서 한 삼십 년간 뭐 남녀가 어딨어, 선과 악이 어딨어, 공산주의 민주주의가 어딨어, 그러면서 그냥 다 이렇게 막 그 political correctness, 그러니까 정치적인 올바름으로 입으로만 이렇게 가는 페미니스트 운동 같은 것도 뭐 그런 거지만, 어, 여성은 여성으로서의 남성들이 절대로 침범할 수 없는 그러한, 아, 포용력을 갖고 있고, 남성들은 여성들보다 비교 우위를 갖고 있는 어떤 지성력, 분석력, 통제력 같은 걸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저기 그런 것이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오면서부터 다시 인간의 존엄성, 가치 판단 이런 게 중요해졌죠. 그러다가 보니까 챗지피티에서 만드는 이 월드코인에 대해서 홍콩 같은 데가 개인정보, 홍콩 개인정보위원회가 월드코인이 그 홍콩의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했다. 불필요하고 과도한 그런 눈과 얼굴 스캔을 니네들이 요구해? 안 돼. 조사 시작했다고 그래요. 홍콩이고요. 어, 안동수 박사님 그래 보면 프랑스. 프랑스 정말 참 뭐 엉망인 나라 같잖아요. 이게 기본적인 상식으로 이번에 올림픽에서도 봤지만 굉장히 자유를 많이 주는데도 국가정보자유위원회에서 월드코인의 생체 데이터 수집 및 니네 저장하고 있는 합법성에 대해서 프랑스도 조사를 시작했다고 그래요. 독일은 독일은 바바리아주, 바바리아주가 그 뮌헨을 포함한 독일 경제의 한 삼분의 이 반 이상을 갖고 있는 제일 부자 동네죠. 그 바바리아 주 당국이 월드코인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으며, 더구나 독일 연방 데이터 보호 당국도 월드코인 쟤네들 KYC 문제 있네 이렇게 지금 했다고 그러고요. 영국, 영국 정보위원회 아이씨오도 야 이거 얘네들 뭐 챗지피티 인공지능 갖고 인간의 홍채 인식 데이터를 지들이 수집해 조사해봐야 되겠다고 조사하고 있는 중이라고 발표했고요. 우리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공공정보 접근청 에이에이아이피도 개인정보 보호 이거 우려가 있다. 그 조사를 시작하겠다. 니네 막 코인 나눠준다고 그러고 어? 문제가 있다. 스페인, 스페인 데이터 보호 규제기관이 에이이피디라는 거 있대요. 그래서 월드코인한테 야, 니네 대, 니네에 대해서 조사 좀 해봐, 해봐야 되겠어. 개인정보 수집 삼 개월 중단. 그렇게 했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이죠. 포르투갈도 똑같이 스페인하고 똑같이 야, 니네 생체정보, 우리 국민 대상 생체정보 수입 구십 일간 중단해. 이렇게 했다고 그러고요. 케냐는, 케냐는 일단 중단을 했다가 아마 케냐 정부하고 이 챗지피티하고 협의를 통해 가지고 작년 말에 다시 재개했다고 그래요. 케냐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뭐 어떻게 어떤 방법이 있었겠죠. 반면에 빙에 딱 쳐보게 되면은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 이백삼십 개국 이상에서 활동하고 있는 암호화폐다. 이거부터 딱 나와요. 여기에 목표는 포용성, 지속가능성, 모든 사람이 암호화폐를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커뮤니티를 지금 형성해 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다른 암호화폐들은 힘으로 밀어붙이려고 그랬는데, 지금 인간 이 인류학을 공부하고 인류학 중에서도 사회인류학, 그리고 사회인류학이 더 발전해서 지금 고인류학으로 왔는데, 고인류학은 유전자 정보를 분석하는 거거든요. 유전자, 유전자 정보는 오직 사람만 갖고 있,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거는 케이와이씨도 마찬가지지만 이 대상으로 하는 나라, 어떤 나라도 케이와이씨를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유럽도 미국도 일본도 보고 있는데 케이와이씨에 대한 어떤 모델을 지금 이백삼십 개국에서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도 지금 어, 각국 정부에서 가상자산 규제법이 어떻게 나오는가를 보고 있는 거고, 지금도 계속 KYC 방법을 바꾸고 있는 거죠. 이거를 이제 제가 counterintuitive math 방식으로 해서 했는데 앞으로도 또 바뀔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이것만 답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파이 브라우저 wallet은 자기 집 바깥에서는 열지도 마세요. 누구하고 상담할 때는 할 수 없는데 자기네 집 바깥에서는 파이 wallet을 열지 마세요. 커피숍이나 은행이나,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연세 드신 분들 많은데 그거 데이터 요금 내기 아깝다고 그냥 집 밖에 나가실 때는요, 나중에 자기 지갑으로 들어오면 집 밖에 나가실 때는 와이파이 끄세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하고 파이는 하고 있어요. 이게 파이 백서에 구체적으로 안 나와 있지만 자신 있게 표현한 문구가 있어요. 어제 댓글 달아주신 분이 우리 창근 pioneer님께서 백서 보시고 그 아마 그거 같아요. 탈중앙화. 탈중앙화를 안 한다는 게 아니고요. 백 퍼센트 탈중앙화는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거는 뭐 탈중앙화는 예를 들어 해방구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있을 수 있나요? 없죠. 그럼 뭐 우리가 사는 세상이 뭐 천국이게요. 그래서 그런 면이지 탈중앙화 당연히 하죠. 그러나 아닌 것도 있다. 그래서 제가 창근님, 창근님 그런 의문을 어제 썸네일이 좀 오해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 다우월드님이 올려주신 그 글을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면 이해가 되실 거고요. 이게 이제 O고요. Opportunity, 기회가 있는 거죠. 여기서 무궁무진한 기회가 있을 거예요. 이백삼십 개국에서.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이런 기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위험 요소는 위험 요소는 뭐 요즘 저 그거 있잖아요. 뭐 airdrop을 해준다든지 뭐 뭐 뭐 준다든지 뭐 뭐 느래든지. 월드코인도 월드코인 grant라는 걸 하더라고요. Grant가 뭐예요? 그냥 나눠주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월드코인 grant 수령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죠. 기본소득제와 어떻게 보면 비슷한데, 기본소득제라는 거는 아 일단 좋긴 좋죠. 뭐 우리나라도 뭐 아 뭐 나라 돈으로 뭐 이십오만 원 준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좋아하잖아요.
막 그런 식으로 지금 다들 가니까, 심지어 월드코인 같은 데서 이런 챗지피티 같은 회사에서 이게 막 무상으로 이렇게 주니까, 이게 이 월드코인 사용자는 월드 아이디를 통해서 매월 월드코인 grant를 수령할 수 있어요. 앱에서 알림을 통해서 새로운 grant가 청구될 때마다 이걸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니네 월드코인 이 브라우저 이거, 이거 앱 항상 켜둬라. 그리고 또 수, 거래할 때 수수료가 없어요. 월드 아이디를 통해서 코인 사고 팔 때 가스, 가스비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뭐 이십사 시간 동안 인공지능으로 다 답해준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월드코인 grant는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게 threat, 분명히 위험 요소죠. 근데 파이 네트워크는 뭐죠? 그런 거 없어. 우리는 주고받는 게 동시에 이루어져. 웹 삼 점 영으로 간다라는 거죠. 어, 가진 사람이 못 가진 사람한테 나눠주는 개념은 없어요. 이거 뭐 이 사람이 뭐 earn free라고 했지만 이 사람은 Fireside Forum을 모르는 거죠. 푸시킨의 시인가? 푸시킨의 시 at the Fireside, 아, 화로 옆에서 그거 갖고 차이콥스키가 노래도 만들었죠. 아마 그런 인문학적인 소양에서 이 파이코인의 Fireside Forum은 사람과 사람끼리의 사랑이에요. 사람과 사람끼리의 사랑. 근데 사랑이고 지랄이고 돈 나눠준다는 걸 더 좋아하는 게 인간의 욕심이잖아요. 그래서 막강한 이런 자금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월드코인 grant처럼 뿌리게 되면 분명히 이런 이게 위험 요소가 되죠. 월드코인 grant 필요한 사람 공짜니까 월드코인에 토큰 요구해라. 근데 파이코인은 보고 칭찬해주고 그래서 토큰을 받으세요. 이렇게 해서 정책도 다르고 문화도 달라요. 이게 당장 돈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어, 파이코인의 위험 요소가 되겠죠. 아, 이게 이제 지켜봐야 되는 거죠. 인간 지켜봐야 이런 거를 이제 파이, pioneer 책 쓰신 책 쓰신 분들, 그 다음에 유튜브 만드시는 분들이 이런 거를 계속 홍보를 해 주시니까, 제가 주로 이제 뭐 커피도사님하고 다월드님, 그 다음에 코인시드님 뭐 이렇게 아, 중요한 거 해주시는 분들, 저 유튜브 파이 유튜브 해주시는 분들은요, 어, 파이는 scam이다 라고 해주시는 분들도 사실은 고마운 분들이에요. 알려주시는 분들이니까, 노이즈 마케팅 해주시는 분들이니까.
그래서 이제 파이의 철학이 계속 잘 알려졌으면 좋겠다. 근데 철학이고 지랄이고 난 돈이 좋아. 이게 파이한테는 굉장히 위험 요소라는 거죠. Threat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threat이 되는 거죠. 잘못하면 폭탄 맞을 수도 있죠. 이게 이제 SWOT 분석할 때 이제 SWOT, 이걸 SWOT 분석이라고, Strength, Weakness, Opportunity, Threat. 그래서 분명히 약점도 있고 위험 요소도 있고 아직까지는 드러나지 않지만 기회 요소도 있고 분명한 장점도 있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암호화폐로서 이제 파이코인의 생태계에서 경쟁자로서의 장점, 이게 SWOT이 S고, 암호화폐로서 약점, 이게 weak고 W고, 그 다음에 아직은 아니지만 미래를 예측해 보면 생기는 멋진 기회가 opportunity O고, 약점으로 작용할 때 드러나는 이제 위협 요소, 이게 SWOT 분석이죠. 그래서 분명히 파이코인도 저도 물론 저부터 반성해야 되지만 맨날 여태까지는 장점만 얘기했지만 단점하고 위험 요소를 말씀드리려다가 보니까 월드코인하고 하게 된 거고, 마침 안동수 박사님이 그걸 써주셔서 책 구입하신 분은 그 책 제일 뒤에 안동수 박사님이 정리를 잘 해놓으셨고 그걸 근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파이코인 아마 기다리는 사람이 최후의 승자가 될 겁니다. 원래 제일 늦게 끓, 끓는 물은 지켜보는 물이라잖아요. 감사합니다.